안녕하세요. 이동준 장기입니다. 이번에는 최근 프로기전에서 초의 최진호 사범하고 한의 유광진 사범님께서 네, 격돌을 하셨는데 거기서 나온 네, 장면입니다. 자, 초에서 먼저 둬서 이겨야 되는 장기가 되겠는데 뭐 어쨌든간 초가 이길 것 같아요. 맞죠? 기물이 많으니까. 자, 실전에 이렇게 뒀습니다. 최진호 사범님께서 이제 먼저 마장을 이렇게 불렀어요. 예, 마장을 부르니까 어, 이 포가 막는 수가 있다는 거죠. 네, 이렇게 막으면 된다. 당장 지는 건 없다. 이런 거죠. 왜냐하면은 차가 이렇게 가서 장군 쳐도 안 되고, 차가 이렇게 가서 장군을 들어가도 차로 막아, 차로 먹으면 그만이니까. 네. 이게 수가 안 된다는 거죠. 네. 그래서 이제 실전에서는 최진호 선생님께서 포를 이렇게 막, 막았어요. 네. 이것도 좋은 수죠. 네. 포 이렇게 막으면은 이번에는 이렇게 들어가면은 포가 이걸 못 먹는다 이거죠. 네, 포가 이걸 못, 못 먹죠. 마장이니까. 그리고 이게 들어가면은 장으로도 못 먹죠. 네, 중앙에 들어가면. 그래서 이 차가 못 들어간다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이제 실전에서는 이제 포, 차가 이제 포를 먹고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났는데 장기가 어쨌든 간 초가 이겼습니다. 그래서 초가 이겼는데 좀 더 좋은 수가 없을까요? 자, 봅시다. 자, 여기서 이렇게 뒀, 뒀잖아요. 네, 차가 여기 있었고요. 네. 차가 여기 있었고 포가 여기 있었죠. 네. 더 좋은 수가 없을까? 네. 한번 살펴봅시다. 이게 포가 이게 넘어가는 수가 지금 이게 사가 닫혀 있으니까 가능한데, 만약에 이 사가 만약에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포가 못 뒤집잖아요. 맞죠? 그러면은 그런 수의 그런 수읽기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차가 중앙에 들어가서 이게 골이 나는 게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네. 이렇게 하면은 좀 실전에서 보기 힘들어요. 왜? 이렇게 두면은 포가 이렇게 못 막잖아요. 맞죠? 마장을 쳤을 때 못 막죠. 그러면 이 차로도 못 먹, 궁으로도 못 먹죠. 맞죠? 포장 때문에. 그래서 차로 먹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. 네, 이게 이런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나서 네, 마장을 치면은 어, 끝나게 되겠습니다. 네, 이게 이쪽을 못 가죠. 포 때문에요. 네, 이렇게 바로 이기는 수가 있었어요. 아주 멋지게 이기는 장기가 있었습니다. 실전에서 이렇게 뒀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